이번에는 주연 청이 니콜로 도살자를 패보는 시간입니다. 주연은 출시됐을 때 돌파가 마려울 정도로 총알 수급이 절실했었는데요. 개인 데시벨 패치가 되고 나서 일 돌파가 되면 좋겠지만 뭐 없어도 버틸 수 있는 그런 느낌이라서 아쉽게도 이 돌파라 해도 막 엄청난 딜 성능을 보여주질 못합니다. 보험되는 거 아닙니다. 이 말은 곧 명함 전무인 분들도 충분히 비슷한 점수를 낼 수 있다는 희망이기도 합니다. 영상을 보면서 자막으로도 설명드리겠지만 눈여겨봐야 할 포인트는 실수를 하더라도 그걸 기회로 삼아야 하고 퀵 swap을 통해 불필요한 움직임을 최소화해야 하는 장면입니다. 저도 아직은 미숙하지만 그래도 어떠한 느낌인지 알려드리기 위해 많은 시간 투자해서 영상을 찍어왔습니다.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길 바라며 영상 보겠습니다.
체포 명령 확인. 어?
모두 비켜!
지금이에요. 청의 출전. 어?
영광으로 알라고.
단열 폭파! 당신들은 포위됐습니다.
네, 바보들 안녕.
허점 투성이군요.
갱 비장의 수가 있었고 극형을 내린다. 극형
흑! 거기서!
열 배로 돌려주지.
저항하지 마세요. 출력 제한 해제. 최고 화력!
나이스 타이밍.
지금이에요.
네, 어딜 도망치려고? 어? 어? 윷! 야! 죄를 인정하지?
단열 폭파! 진압자 케이 이십이 총알을 허점 투성이군요. 아직 안심하긴 일러요.
내가 잘 대접해줄게. 이걸로!
징계를 내려주지.
따라!
지금이에요.
열 배로 돌려주지.
저항하지 마세요. 당신들은 포위됐습니다.
나이스 타이밍!
허점 투성이군요.
혼자서는 극형을 내린다. 축구 명령 확인. 어? 어? 어딜 도망치려고? 잘 보시지.
지금이에요.
영광을 알려다오.
단열 폭파! 출력 제한 해제! 최고 화력!